내가 친한 언니 있는데 소개받을래?
음,
근데 마흔셋이야.
음,
마흔셋인데 변호사야.
음, 음,
건물이 있어. 근데 얼굴이 나보다 훨씬 어려 보여.
음,
삼십 대 초반 같아.
어.
음, 좋아. 아니, 왜 안 싫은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근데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어요.
뭐가?
어, 그래. 그 조건 좋다.
더 좋아. 더 좋은데? 빨리! 결혼을 안 하고 싶다는 거지?
아니.
결혼을 전제로.
아, 결혼을 전제로?
어.
좋아?
명예과 연구소.
사랑해결연구소.
눈치 없는 사십 대 직장 상사의 썰입니다.
음, 제 직장에는 사십 대 미혼인 직장 상사 A가 있습니다. 음. 나이는 많지만 워낙 관리를 잘해서 삼십 대 초반으로밖에 안 보이고요. 스타일도 좋고 얼굴도 예쁩니다. 집안도 좋고 연봉도 높고요. 아직 결혼을 안 한 건 제가 봤을 땐 백 퍼센트 눈이 높아서예요. 음. 연하 아니면 연하 같은 연상을 원하거든요. 약간 정애인가라 원하는 거지.
동안가라. 어.
게다가 돈도 많아야 된대.
어.
음.
아, 연한데 돈도 많고 잘생겨야 된다는 거지.
음.
자, 하도 소개팅을 해달라고 하기에 저희 사촌 오빠를 소개해 준 적도 있습니다.
어.
네 살 연하였던 사촌 오빠는 처음에는 A의 나이가 너무 많다고 싫어했는데 만나고 오더니 엄청 마음에 들어했어요.
어, 이쁘긴 하나 보다, 잉?
김사랑가란가 봐요.
어?
하지만 그 A는 달랐습니다.
어.
야, 네 사촌 오빠 나보다 네 살 어린 거 맞아? 또 아저씨 같아.
뭐가 아저씨 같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만남은 그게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회식 자리에서 A와 제 남사친이 마주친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제 친구라 함은 아홉 살 연하임을 뜻합니다.
와, 아따.
그때 그 네 친구 진짜 꽃미남이던데 나 좀 소개시켜주면 안 돼?
아. 아, 씨. 아, 수산이요? 아, 근데 이렇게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너 왜 이렇게 알아? <laughs>
얼마 안 됐어요, 걔 헤어진 지.
어...
아, 무슨 소리야. 그런 건 다 극복할 수 있어. 소개만 시켜줘, 그냥. 응? 사진 있지? 나이 얘기하기 전에 내 사진 먼저 보여줘. 어? 나이 얘기하지 말고 꼭 내 사진 먼저 보여줘야 돼.
아, 어, 정말.
아, 정말 난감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역시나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A는 계속 눈치 없이 사진 보여준 거 맞아? 진짜 보여준 거야? 대체 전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나요?
야, 사십 대 직장 상사인데 아홉 살 연하, 삼, 그러니까 마흔이라고 쳐도 서른한 살에 내 친구를 소개시켜달라고 한다.
아, 아, 아,
와, 이거 난감합니다.
아, 이런 여, 이런 사람 주변에 있죠?
야.
있죠, 있죠.
있죠. 저도 많거든요.
음, 음.
아, 그, 아, 맞아.
아,
주변에 있을 법하다.
있어요.
음.
많죠.
그래서 저도 비슷한 이제 직장 상사가 있어서 제가 진짜 해주고 싶어서
응, 응,
음.
사람은 괜찮아.
어.
응, 응, 응.
진짜 사람은 좋아. 능력도 있고. 그래서 해주려고 제가 온 동네방네 그 스튜어디스 단톡방이 있어요.
음. 음. 어.
몇백 명 들어가 있는.
우와,
거기 형 왜 들어가 있어?
아니, 나는 안 들어가 있지.
어.
이제 거기 이제 하청을 줘서
어.
우와.
하청업체가 이제 돌린 거죠.
그런 단톡방이 있어?
그럼요. 거기에 이제 연예인들도 가끔씩 올라옵니다.
어.
어,
연예인 소개팅, 뭐 소개팅 들어왔다 할, 하실 분, 어, 저
오.
<gasps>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음.
우와.
그래서 그분 거를 또 이제 요청을 했는데, 아, 다 까였어.
어.
그럼 내가 해드릴게요 말은 했는데 난감한 거야.
아, 어,
그치. 수, 수요,
까였다고 할 수 없잖아.
그치.
수요가 없는데. 음.
오, 그래서 되게 난감, 똑같이 난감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
와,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진짜 이- 주변에 남자들은 자기가 얼마나 늙었는지, 아, 하긴 여자들도
음. 음, 난감해.
음.
음,
마찬가지겠다.
근데 눈, 누나가 이런 경우를 겪는 건 거의 한참 오빠들이 진짜 막 너무 어린 친구들 소개시켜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얼마나 늙었는지 모르지. 한참 나이가 많은 오빠들이 능력은 엄청 많아.
어, 그래. 이거 똑같아. 연봉 높고.
능력은 엄청 많은데 갔다 왔는데 난 나한테는 유책 사유가 없어.
음.
아.
어.
유책 사유가 여자한테 있었어. 근데 난 능력도 많아.
어. 응.
아, 그 남자 피셜.
어,
응.
아.
나, 내가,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니까 내가 안 만나겠지.
음.
어.
근데 이제 소개팅을 해달라고 하죠. 근데 다 보잖아요. 능력 있는 남자들은 다 보잖아요.
어. 음.
욕심이야.
나이도 어렸으면 좋겠고, 얼굴도 이뻤으면
그치.
어.
좋겠고, 다리도 좀 이뻤으면 좋겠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해.
그렇게 얘기하진 않지만 사진을 하나 보여주면 그렇게 <laughs> 사진 하나 보여주면 아, 얘
막 이렇게.
아, 청양고추.
가슴이 좀 작다.
아.
어. 뭐 그런 것까지 얘기해?
그렇죠. 그렇게 뭐 친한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죠. 와, 얘는 얼굴이 좀 큰 것 같다. 얘는 사진이 너무 어플기가 많다. 아, 얘는 아, 뭐 약간 허리가 통짠 것 같다.
어, 그럼 소개시켜주기 싫지 않아? 어.
와, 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근데 그게 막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주기가 이렇게 뭐 일 년 정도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럼 그분들은 결과적으로 좋은 사람을 만납니까?
외형적인 걸 너무 많이 보니까 약간 유흥업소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프로. 프로로 활동하시는.
왜냐면 다 갇혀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항목들을 다.
음.
음.
직업만 그럴 뿐. 직업은 내가 바꿔줄 수 있잖아. 돈이 있으니.
어.
근데 이게 더 골치는 여자분들이 이러는 게 더 골치인 것 같아요.
음.
아, 이, 이 사연처럼.
예, 여자가 이러면 답이 없어.
근데 솔직히 자, 명민준 씨 지금 서른네 살이시죠?
네.
서른네 살인데 아홉 살 연상에 마흔셋입니다.
마흔셋.
누나가 마흔셋에 친한 언니가 있대.
음.
예뻐. 아, 동안이야, 예뻐.
어, 어, 어,
음, 음, 음,
연봉 좋아.
음,
집안도 괜찮아.
음.
음.
어, 민준아 혹시 내가 친한 언니 있는데 소개받을래?
음.
근데 마흔셋이야.
음.
마흔셋인데 변호사야.
음.
건물이 있어.
음.
근데 얼굴이 나보다 훨씬 어려 보여.
응.
음.
삼십 대 초반 같아.
어.
음. 좋아. 아니, 왜 안 싫은 거야?
응.
난 이해가 안 돼.
근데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은 거예요.
뭐가?
어, 그래. 그 조건 좋다.
어.
어.
더 좋아. 더 좋은데? 빨리. 결혼을 안 하고 싶다는 거지?
아니.
결혼을 전제로.
아, 결혼을 전제로?
어.
좋아?
<laughs>
아, 결이 좀 다르네.
좋아해, 느낌이 다르네.
어, 아, 본능적으로 튀어나오는구나.
어.
나 생각 안 하고 했는데.
아, 웃겨. 수산 씨는 그렇게 해준다 그러면
어.
근데 나도 어, 나쁘지 않아.
응. 음, 좋아.
어...
어.
아니, 막, 뭐, 뭐가 문제인 거야? 나이?
나이. 그치.
나이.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아이를 낳을 수도 있는데 나이가 우선 여자가 나이가 많으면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요즘은 애를 안 낳아도 오케이인 그런 싱글들이 꽤 있어.
어,
음.
어, 꽤 있고, 그 나이도 사실은 나는 왜 오케이를 했냐면, 요즘에는 진짜 관리 잘 하고 진짜 본인 열심히 꾸미는 싱글들은
음,
음.
그쵸.
그 나이로 안 보여, 오히려.
음.
음, 그래서 굳이?
그러면 서른네 살이었죠?
음, 음.
위로 마흔셋이고 밑으로 아홉 살이면 몇 살이지?
스물다섯.
스물, 스물다섯,
스물, 스물셋? 아니다, 스물다섯이구나.
응.
그럼 스물다섯인데 사십 대처럼 보이는 스물다섯.
스물다섯.
어.
음. 진행 이상하게 하네!
<laughs> 아니 봐봐.
사십 대처럼 보이는, 어, 아,
스물다섯인데 사십 대처럼 보이는 스물다섯.
어.
둘이 조건은 똑같아요. 돈 많고 똑같이 능력이 있어.
어,
어.
근데 마흔세 살은 이제 이십 대처럼 삼십 대 초반처럼 보이는 마흔셋.
음,
어.
그러면 어떻게 선택하실 거예요?
어.
그 마흔은?
마흔은? 근데 마흔도 돈은 많지. 근데 얼, 얼굴도 너무 예뻐.
어, 근데, 근데 마흔이야.
젊, 젊어 보여. 근데 사십 대라 몸이 고른 거지.
지병이
무슨 마, 마흔이 몸이 골아.
아니, 아니 힘든 거지. 솔직히 이십.
우리 피디님 환갑인데도, 어?
사십 대 얼굴인데 뭐 하자 그러면 어 좋아 오빠 이거랑 정말 동안인데 사십이어가지고 어 자기 뭐 하자 막
음,
잠깐만. 네가 사와 이러고.
음.
<laughs> 마음이 심적으로 많이 불안해요. <laughs>
나는 사십 대. 음, 사십 대가 좋아요.
어.
나 귀찮게 안 하잖아.
어,
난 에너지가 많은 여자를 안 좋아해요.
아 오히려 음.
음.
글쎄, 에너지가 없을까 이 여자가? 밤에도 에너지가 없을까?
아, 아니, 오히려 그렇게 선택적으로 에너지를 쓰는 여자가 좋아요.
똑같지 않을까? 여자.
어.
계속 그 강아지 키워봤잖아.
어. 아, 키우죠.
애기 때는 애기 리트리버 키우려 그러면 환장해.
아, 그치. 아, 그치.
보더콜리 일 년 된 거 맞잖아?
일 년 된 거.
와, 내 일을 못해.
맞아, 맞아.
항상 부메랑 날려줘야 되고 밥 줘야 되고 산책할까? 산책! 산책!
개 힘들어!
아, 웃겨.
어, 그냥 차라리 선택적으로 내가
어.
아,
간식 줄 때 좋아하는 강아지,
어. 어.
어,
살짝 나이가 있어서 점잖고 말 잘 듣고 훈련이 된 강아지들,
어,
어.
그런 강아지가 저는 좋습니다.
어, 어, 아주
강아지는 그렇다는 거예요. 어, 어.
어.
강아지로 표현을 하고 아주 현명해요.
음, 나는 에너지, 에너지 많은 애들은 어우, 싫어요.
음.
아,
근데 해결은 해줘야 되니까 우리의
해결!
아, 그쵸.
입장은 이렇게 확인을 했지만 이분은 결론적으로 지금 난처한 거예요.
난처해.
친구가 싫다 그랬어.
음.
음, 음, 음.
아, 나 사십 대 싫다. 응? 근데 이 상황 어떻게 극복해야 돼? 그럼 직장 상사, 이 사십 대 직장 상사한테 뭐라고 할 거야?
보통 핑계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냥 솔로가 없어요.
어, 정답.
어.
나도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얘 지금 계속 괴롭히잖아. 얘 지금 수산이 소개시켜달라고.
어.
그, 아, 수산이 여자친구 생겼대요.
음.
음, 음.
사귄 지 뭐 지금 한 십 일 됐대요.
음.
이렇게.
안 그러면은 뭐, 아우, 죄송해요. 진짜 이런 말씀 들어주시면 진짜 진짜로 이 친구가 지금 술 먹고 구치소에
음. 음, 그렇지. 수원교도소에 지금, 어, 전과 팔 범.
폭력성이 좀 있어가지고.
음.
그럼 걔 친구 중엔 없어?
걔 친구들 다 이혼 세 번씩 갔다 온.
음. 그러니까 얘가 그 예전에 김태촌 아시죠?
양은이파.
아, 양은이파 쪽에 같이 먹다
어, 양은이파 쪽. 음, 문신 온몸에 다 했어요.
칼빵이.
음, 엉덩이에 문신 이렇게. Come here. 괜찮은,
컴이요.
음.
음, 음, 그러시.
근데 어쨌든 거절하는 방법 많이
음, 많이 있어요.
그쵸, 그쵸.
있으니까 그냥 애둘러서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찾아보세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네.
직장 상사한테 아우 당신 늙어가지고 안 만난데 할 수가 없으니까.
아, 힘들어.
이게 해결이 됐을까요?
안
아, 해결됐어.
이분들이.
되죠.
해결됐어. 해결됐어. 다 됐어, 다 됐어.
해결이 안 됐을 것 같아서.
근데 이런 의견 공유, 그리고
아, 그쵸.
공유예요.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좋은 방법들 있으시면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그거 보고 참고하고 다음에 또 다음 사연에도 괜찮으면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이게 근데 너무 속상하다. 해결을 잘 못 해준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잘했어.
음.
그래?
어, 워낙 잘했어. 누나 그냥 놀러와.
나 여자 좀 소개시켜줘.
아니, <laughs> 야, 이 자식.
다 죽었어, 내 친구.
잘하네! 그렇게 하면 되겠네.